면은 자폭 맞았어. 들어와서 쓸라고 그러니까 자폭 바로 나오더라고. 그래갖고 들어가다 다시 나왔는데 그게 거기서 한 게 진짜.
문도
두둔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총이 아프지? 그런 분이 아니었는데.
아 근데 우리 팀 너무 여유로운데요? 이상하게 <laughs> 왜 이렇게 여유롭죠?
여유롭지 않았는데.
척 하는 것 같아.
<laughs> 여유롭지 않았어.
아니 다들 차분하게 브리핑 하시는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조마조마해. <laughs> 조마조마해 다들.
속은 타는데 말은 천천히.
이 조급하게 말하면 더 조급해지니까.
맞아요.
맞아.
아, 막 조졌어 이러면 안 돼요.
윈디요.
네, 윈디 윈.
천천히 해요.
여러분 heal ban heal ban. 여러분 힐 밴 뒤로 빠지세요.
정크 있어요. 정크만 조심해요.
라인 우리 라인.
와우, 정크 있네요.
조심.
자리야 방벽 없을 때는 좀 빼면서 해야 돼.
힐 밴 조심. 힐 밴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오른쪽에 흰색 쪽 거기 정크.
왼쪽. 네, 오른쪽 골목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여기 더.
더 조심, 더 조심.
그 딸피인데 아까비.
라인 도와줘야겠다.
호빵 깨는 중.
라인이 벽에 가렸어, 벽에 가렸어.
아 왼쪽에 오른쪽에
정크 딸피야. 정크 개딸피.
와.
어떻게 어떻게. 원숭이 왔어요.
계속
원숭이가 원숭이 나 쫓아와. 아이고 아이고 위험해.
어우, 나 성광.
야, 맥크리 잡았어.
성난 맞아.
복수하고 죽어야지.
난 거점만 가자.
이거 못 잡.
라인이 혼자 했어요 지금. 혼자 계세요.
나이스 컷.
같이 가요, 같이.
네, 저 파라님 기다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갑시다.
가야 돼, 들어가야 돼.
맥크리 한 대 맞아.
저기도 공 있으니까.
맥크리 짤.
나 죽었고.
뭐야, 뭐야.
이쪽 가야 돼요. 왼쪽. 왼쪽에 우리 쪽에 그거 있어요. 원숭이 있어. 원숭이. 나이스 3번.
그거 뭐 석양 이런 거
석양은 안 썼을 거야. 타이어도 있고. 쪽
공 쓰고 올라오겠지? 우리 입구 막기를 가야 되나? 그냥 기다릴까요?
될 거예요.
기다립시다.
분산해. 오른쪽하고 왼쪽.
정크 안 보이네. 얼로 뭐 도나?
정면?
정면 맥크리야. 다 정면에 있네. 다 정면에 있네. 하나 잘랐어. 힐 돼요?
난 알았어.
원숭이 개피.
스턴?
어쩔 수 없어. 맥크리 한 대.
아니, 난 피했다고 생각.
피 찬다. 내가 너무 높이 떠서 그래. 이건 피할 수가 없어.
나이스 망치.
나이스.
나이스.
아니,
오, 타이어를? 나이스.
이거 좁은 길에 많아요.
라인이 지금 타이어 터뜨린 거 알아요?
네.
<laughs>
화강으로 했나?
네.
라인이 탔지 않나 탔지?
레오님 같은데?
일부 카이저만 한다는 그 화강 터뜨리기.
잘하셨습니다. 잘해.
괜찮아.
아니 뭐 재수도 그걸 내가 일부러 맞췄겠어요?
자탄 있어요.
정크?
자리야 살려, 자리야 살려.
왼쪽 다 왼쪽.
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저 부활한다. 기둥 뒤에 힐러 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이런. 하나 죽었어요. 하나 없어, 하나 없어.
뒤에 디바, 디바.
괜찮아, 괜찮아.
오, 나 어떡해. 나 내 앞인데?
아니 잡았어요. 할만할 거야.
나이스.
힐러가 없긴 한데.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자폭 아쉽네.
아, 까비. 좀만 비벼줘요. 나이스.
아,
14. 가지고.
이번에
조금만 기다렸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나노 망치 고쳐.
우리 나노 포화를 한번 가볼까요?
망치도 80입니다.
망치를 더 주는 라인한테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니요, 저한테
버텨주면서 어차피 하니까.
아, 아유, 메르시
거기서?
때릴 게 별로.
없어요.
공 던지는 거에 죽었구나 우리.
아, 네.
어씨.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원숭이한테.
비빌 수 있나? 아유, 갈 수가 없다. 그래요.
아, 까비 까비.
괜찮아. 이 맵은 파라가 좀 안 좋아서 그래서 다음엔 괜찮아요.
점수 1대 1.
<laughs>
나만 잡.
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
파라 잘 쓸려나 여기서?
파라 좋지 않아요 여기? 어차피 위도나
좋죠.
그쵸.
함께 싸우게 되어
에리님이 맥크리를 하려나?
이맥이나 솔저나 이런 거 반드시 나오겠죠?
예나 지금이나 매력 덩어리.
덱은 두두님이 하시더라고. 아마 마파라 나올 수도 있고.
4, 3,
아마 파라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 같아 저쪽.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대리님 하실 듯.
와, 에린님 파라야.
예, 저쪽 저쪽 무조건 파락 같은데 아닌가?
위에 하늘에 있는지 없는지.
파라 아니네.
조용한.
파라 아니야?
파라 없는데?
트레이서네요.
피가 뻥.
나이스.
저기 피관리 다 개피다.
아, 저기 진짜 딸 거 많았는데. 나이스 일단. 일단은 나이스. 잡았고. 안전하게 안전하게.
좀 먹어주실래요?
저희 거점 먹을게요.
여기
네, 먹고 있어요.
거점 먹는 중. <laughs> 파라가 먹는 중. 나이스.
안 보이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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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 저거 낙사 까비.
한조 나왔다.
그렇지만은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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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있어요.
독 날라온다.
오, 세상에.
아우 씨.
저거 해?
감사, 감사.
다시 싸워요.
아, 웃겨라.
라인 힐, 라인 힐 좀.
거점 들어올게요, 이번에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나 혼자 바깥에 있다.
파란님? 파란님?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나노 강화제 충전
여기 센터 돌에 위도.
아, 저 아나 저거 잡을 수 있으면 아깝다.
하나 필.
안녕하세요.
하나 컷.
저거 내가 왜 갔냐면은 부활을 하려고 그랬어, 위도우를. 그래서 그 잡으려고 했는데 잡지 못했는데 어쨌든 부활 못함. 네.
위도우 궁.
오케이.
위도우
오이씨, 포트리스 같이 했어 저거. 독을 봤어요? 고각으로?
아니 이거 쳐다볼 수밖에 없게 해네. 저쪽
뭐야?
그러네. 미끼네 저거, 그죠?
홈런 잡는 처럼.
이게 뭐 하나 넘어왔다.
거점계 하나 넘어왔는데
방벽 충전 좀 할게요.
네.
죽지 않아요.
나
넌 강해졌다. 돌격해.
원숭이 뒤에
외성 개피.
아, 예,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오, 오, 오. 나한테 오지 마, 나한테 오지 마.
안녕하십니까?
나이스 코어. 디바 왔어요.
거점에 누구 하나?
왔어, 누구 왔어요?
자리, 자리. 디바 자요.
나이스.
나이스.
역시 파라맵이.
수고하셨습니다. 케어가 좋았어요, 다들. 밑에서 잘 버텨줘가지고.
최고의 플레이.
아무도 전체 채수.
야, 일단 팥찌까지 우리가 먹었고 카드 우리가 4개 가져오면 완성이죠.
타이밍
나이스 나이스.
우와.
밀어줬어.
뭐야? 지금 이게 또 넘어간 거예요?
밀어주고 도망가라고 또 밀어주고.
밀어준 거예요 뒤에서? 갑자기 넘어갔는데?
오, 세 개다,
3개 나이스.
어휴, 사람만.